이동현 문화연대 공동대표님, 네. 그다음에 이신 한국문예창작원 사장님, 기왕이면 지금 이름대로 딱.
선생님 이쪽에 있으셔야 돼요. 발언하셔야 돼요. 의원님을 위한 시간다 이렇게.
그다음 신학철 화가님, 송경동 한국작가의 신님, 최낙용 선생님은 아, 오고 계세요?
네, 지금 오고 계시는데, 네, 사, 예, 근데 지금 못 오실 것 같아서 오후에 도착하실 것 같아요.
아, 어려우시군요. 윤혜연 우리 청소년 책 작가님, 이상만 그리고 심야피 작가님.
네, 여기.
나눠서 읽으실 거죠?
네, 저는 사회고, 네, 나눠서.
아니야, 예, 책 이거 글을 나눠서
네, 하나. 첫 번째, 두 번째.
그 순서대로 읽는 순서대로 맞춰서, 예, 읽는 순서대로 한번 맞춰서.
읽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이거 좀 써봐야 되겠네.
맞아요, 일, 이, 삼. 그, 그냥 옆쪽으로 서주시면. 네, 이쪽으로 발언했어요.
됐어요.
선생님 이쪽으로, 옆쪽만 옆.
조금 앞, 앞으로 좀. 예, 기자회견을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원내 부대표를 맡고 있는 전남 여수시 의뢰 조계원 국회의원입니다. 예, 며칠 후면은 가족 친지와 만나 정을 나누고 회포를 푸는 민족의 대명절 설날입니다. 그러나 십이삼 윤석열 내란으로 인해 우리 국민은 여전히 불면과 혼란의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놓인 현실은 매우 무겁기만 합니다. 십이삼 윤석열 내란은 민, 민생을 파탄에 빠뜨리고 국격을 실추시켰으며 국민을 혼란 속에 밀어 넣었습니다. 국민은 빛의 혁명으로 내란 수괴 윤석열 탄핵을 이끌어냈습니다. 국민은 폭설과 영하의 날씨 속에서도 한남동 대첩으로 내란 수괴 윤석열 체포를 도와주셨습니다. 이를 보면서 세계인이 감동했고, 감동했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회복력에 찬사를 보내주셨습니다. 위기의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지켜주고 계십니다.
하지만 국민과 국가 경제를 챙겨야 할 여당은 오히려 계엄 해제를 방해하고 내란 수괴를 옹호하고 내란을 선전선동하고 아니면 말고식 가짜뉴스를 무차별적으로 살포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망가지건 말건 당리당략에 사로잡혀 극우 세력과 손을 잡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극우 세력의 친위 정당으로 전락하여 이공삼공 청년들을 선동하고 군부 독재의 상징인 아류백골단을 국회로 불러들였습니다. 법원이 발부한 내란 수괴 윤석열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하고 일월 십구일 서부지법 폭동을 옹호하며 극도의 혼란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내란의 힘이 되어 극우 세력의 광란의 파시즘을 비호하며 대한민국을 나락으로 빠뜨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국민의힘이 해체되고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대응을 선언하신 윤석열 퇴진 예술행동 문화예술단체 대표님들과 기자회견 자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기자회견에는 이동현 문화연대 공동대표님, 인사하시죠? <laughs> 예, 이신 한국민예총 사무국장 겸 문화예술노동연대 대표님, 예, 신학철 화가님, 송경동 한국작가회의 시인님, 윤혜연 어린이 청소년 책 작가연대님, 이삼원 한국민족춤협회 이사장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후 기자회견은 정윤희 윤석열 퇴진 예술행동 공동운영위원장님께서 진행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사회를 맡은 윤석열 퇴진 예술행동 공동운영위원장 정윤희입니다. 어, 오늘 이 자리를 열기까지 좀 어려웠었는데요. 이렇게 시간과 어, 품을 내어주셔서 이렇게 기자회견을 열게 해주신 조계원 의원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공정하고 정의로운 보도를 위해서 애쓰시는 기자님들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국민의, 국민의힘은 국민 주권자의 안전과 생명을 위협하고 민주주의와 헌정 질서를 어, 파괴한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을 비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란의 몸통을 자처하면서 적법하게 발부된 윤석열 체포영장 그리고 구속과 탄핵을 계속 부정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국민의힘은 군부 독재의 상징인 백골단을 등장시켰고 그리고 극우 세력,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극우 세력을 결집하고 폭력 행사를 선전선동하면서 결국 사상 초유의 서울 서부지법원의 폭력 사태에 이르게 한 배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윤석열 퇴진 예술행동은 어, 더불어민주당 조계원 의원님과 공동주최로 국회에 국민의힘 소속 국회의원 권성동, 나경원, 추경호, 권영세, 윤성현, 김민전의 제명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laughs> 아까 아, 말씀드렸어야 되는데요. 윤석열 예술퇴진행동, 윤석열 퇴진 예술행동은 칠십이 개 문화예술단체와 오천여 명의 예술인들이 함께하고 있고, 그 십이삼 내란 이후에 지금 현재까지 계속 싸우고 있고요. 어, 오늘 이 기자회견 이후에는 제명서를 국회의장님께 좀 전달을 드리고, 그리고 오후 세 시부터는 국힘 당사 앞에서 어, 퇴진, 아니, 그, 죄송합니다. <laughs> 국힘, 국힘 해체를 위한 어, 예술행동에 돌입합니다. 이따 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예술 현장의 발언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학철 원로 화가님께서 말씀 좀 나눠주시겠습니다.
에, 그림 그리는 에, 신학철이라 합니다. 에, 그림에 대해 <clears throat> 에, 그림의 입장에서 어, 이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그 오브제라는 하나의 어떤 그 형식을 가지고 예, 작품을 해왔는데, 그 오브제라는 건 뭔가 하면은 그리는 어, 대상, 소재, 어, 사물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데, 예, 이 사물들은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런데 예, 만약에 총이 하나의 그 소재, 오브제라면은 그 총을 좋아하는 사람은 총을, 총의 마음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총은 어떤 성격이냐 하면은 맞춰보고 싶고 쏘아보고 싶고 죽여보고 싶은 거예요. 지금 현재 윤석열 정권은, 윤석열은 사람을 믿지 않는다. 법을 믿겠다. 법을 믿는다고 그랬어요. 법을 믿고 마음대로 행동하다가 지금 당하고 있는 거예요. 이명박은 돈을 좋아해가지고 망해버렸어요. 박근혜는 군사정권을 좋아해가지고 망해버렸어요. 그리고 사물을 너무 좋아하면 안 돼요. 그래서 어쩌면은 에, 이게 당연한, 에, 윤 정권이 망하는 당연한 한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싶어요.
예, 그래서 사람을 좋아해야 될 것 같아요. 나쁜 사람이 아니고 착한 사람들, 좋은 사람들을 예, 우리가 좋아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국회 안에는 아까 그 여섯 명의 국회의원 같은 분들은 아주 나쁜 사람들입니다. 이 공동체 안에서 에, 존재해서는 안 됩니다. 아주 해악을 부리는 사람이에요. 여튼간에 이런 사람이 공직이라든가 이런 데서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 제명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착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착한 사람 힘에 의해서 나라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문화연대 이동현 공동대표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네, 문화연대 이동현 공동대표입니다. 제가 지금 어, 말씀드릴 그 발언은 어, 오늘 그 제명을 촉구한 여섯 명의 의원과 국힘의 관계자들의 발언입니다. 여섯 시간의 비상계엄은 헌법 최고의 수호자인 대통령의 직무수행이었음을 확인한다. 윤 대통령의 외롭고도 힘든 성전에 참여하는 아스팔트 십자군들은 창대한 군사를 일으켰다. 가는 곳마다 중국인들이 탄핵소추에 나섭니다. 헌법재판소가 너무 정치 편향적이다. 헌법재판소를 없애야 하는 것이 아닌가 싶다. 대한민국이 백척간두 위기에 놓였지만 믿을 만한 국가기관이 없어 보인다. 헌법재판소와 수사기관과 판사도 오염되었고 경찰과 군대도 오염되었다. 우리 십칠 명의 젊은이들이 또 담장을 넘다가 유치장에 있다. 그래서 또 관계자들과 이야기했다. 아마 곧 훈방될 것이다. 다시 한번 애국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린다. 경찰에도 경고한다. 어제 현장은 폭력의 책임을 시위대 일방적으로 물을 수 없는 상황이었다. 민주당에, 민주당에 부당하게 고발된 유튜브 운영자를 위로차 설 선물을 주어야겠다. 이런 발언들은 윤상현, 김민전, 조배숙, 권성동, 권영세 및 국민의힘 시도의원들이 한 발언입니다. 헌법을 준수하고 국민의 안전을 책임져야 하는 정치인들이 오히려 계엄이 고도의 통치행위라는 윤석열과 그 내란 세력을 옹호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대한민국 법원을 무력으로 침탈하고 법원 내 기물을 파손하고 영장판사의 사무실을 노려 습격하는 윤석열 지지 폭력 시위대를 옹호하고 심지어는, 심지어는 선물로 위로하려는 발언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사법기관과 경찰기관들을 오염세력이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내란 옹호, 내란 수괴 찬양, 시위대 폭력 조장, 근거 없는 국가공권력의 비난과 인용공세 등을 계속하는 국민의힘과 그 대표 지도부가 과연 민주주의 한편에서 정당할 수, 할 수 있는 단체이자 사람들인지 의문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내란 속의 윤석열과 절연하고 민주주의의 한 구성원으로 참여하십시오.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국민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역사 속에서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윤석열 정부는 박정희 전두환 정권까지 언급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권의 부패와 몰락 이후에 아주 굉장히 심각한 총체적인 어, 부패와 만행, 민주주의의 파행으로 정권을 유지해왔습니다. 특히 여러분 기자분들이 아시는 어, 수많은 민주시민이 요구해왔던 법들에 대한 어, 부, 부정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특히 예술인들에게는 국가 범죄인 블랙리스트가 지울 수 없는 상처인데요. 윤석열 정권의 문화정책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국민의힘은 입법, 입법권을 행사하면서 정부의 비판적인 예술인들을 검열 배제합니다. 그리고 국가범, 블랙리스트 국가범죄가 정교하게 실행될 수 있도록 어, 입법권, 예산, 예산 삭감 등을 휘둘러 왔습니다. 그리고 블랙리스트 책임자인 유인촌, 용호성을 임명할 수 있도록 인사참사를 일으켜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문화예술인들은 이 시민들과 또 국회와 함께 어, 국민의힘의 파행 그리고 국민의힘 출신의 그 위원들에 대한 제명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어, 그러면 이제부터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은 송경동 한국작가회의 선생님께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윤혜연 어린이 청소년 책 작가, 작가연대 그리고 이신 한국민예총 선생님께서 어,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그러면 송경동 선생님 이쪽으로.
기자회견문. 대한민국 국회는 내란 공범 국민의힘의 권성동, 권영세, 추경호, 윤상현, 나경원, 김민전을 즉각 제명하라. 국민의힘이 바로 내란의 본체다. 국민의힘은 지금 이 순간에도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위협하고 민주주의와 헌정 질서를 파괴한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을 비호하고 있다. 국민의힘은 대한민국 법률에 따라 적법하게 집행되고 있는 윤석열 탄핵 소추와 체포 구속 등을 전면으로 부정하며 스스로 내란의 본체임을 자임하고 있다. 국민의힘은 군부 독재의 상징 백골단을 다시 등장시켰고 극우 세력의 결집과 폭력 행사를 선동하고 옹호하며 사상 초유의 서부지방법원 폭력 사태를 촉발했다.
이 모든 내란의 과정에 바로 국민의힘이 있다. 국민의힘은 처음부터 내란 공범이었다. 국민의힘은 십이사 내란의 시작부터 윤석열과 함께 해왔다. 추경호 국민의힘 전 원내대표는 십이월 삼일 내란 당시 국회에 불법계엄 해제를 막기 위해 앞장섰다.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는 십이월 십사일 수많은 시민과 국회의 노력으로 가결시킨 윤석열 탄핵 소추안을 무마시키기 위해 당시 한덕수 권한대행에게 국회가 추천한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말 것과 내란 특검법 거부권 행사를 종용했다. 이후에도 국민의힘은 윤석열 탄핵 심판의 모든 과정과 수사, 체포, 구속 등을 집요하게 가로막으며 내란 공범으로서 최선을 다해왔다. 지금도 국민의힘은 최상목 권한대행에게 두 번째 국회를 통과한 내란 특검법에 대해 재의요구권을 행사할 것을 강요하고 있다. 노골적으로 내란 우두머리 친위 쿠데타의 주범 윤석열에 대한 탄핵 심판과 내란죄 수사를 훼방하고 있다.
국민의힘이 이번 내란의 오래된 원인이다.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의 군부 독재까지 근원을 찾아갈 필요도 없다. 이명박, 박근혜 정권의 부패와 몰락은 더 이상 언급할 필요도 없다. 국민의힘의 윤석열 정권 집권 이후 대한민국은 일일이 언급하기 힘들 정도로 파행에 파행을 거듭해 왔다. 대한민국은 대통령 부부 윤석열, 김건희의 비상식적인 언행, 하루가 멀다고 터져나온 부패 스캔들, 끝이 없는 국정 사유화 등으로 심각한 질곡에 빠졌다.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의 거부권 남용과 집권 여당 국민의힘의 방해로 전 사회적 염원이 담긴 법안, 노란봉투법, 양곡관리법, 방송사법, 채상병 특검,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특검, 이태원 참사 특별법 등은 줄줄이 폐기되거나 무력화되었다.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권의 문화정책 역시 마찬가지다.
국민의힘은 입법권을 행사하며 정부의 비판적인 예술인을 검열, 배제, 사찰한 블랙리스트 국가, 국가 범죄가 더욱 정교하게 실행될 수 있도록 블랙리스트 방지 법안과 예산 배정을 방해하고 블랙리스트 국가 범죄 책임자 유인촌, 용호성 등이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차관이 될 수 있도록 인사 만행을 저질렀다. 급기야 국민의 기본권과 헌법을 수호해야 할 대통령은 자신의 사익을 위해 검찰 독재도 모자라 군사를 동원하여 내란을 일으켰다. 이를 비호하는 집권 여당의 내란 공범들은 주권자의 요구를 짓밟고 민주주의 헌정 질서를 유린하는 행위를 반복하고 있다. 국민의힘, 바로 이런 내란의 오래된 원인이자 원흉이다.
국회는 내란 공범 국민의힘의 권성동, 권영세, 추경호, 윤상현, 나경원, 김민전을 제명하라. 십이 삼 내란 이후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대국민 사과와 반성보다는 자신의 정치적 이권을 위한 지지층 결집에만 몰두해왔다. 내란죄 피의자인 윤석열을 비호하고 내란의 정당성을 주장하며 극우 세력을 선전, 선동하기 위해 불법 행위조차 서슴지 않고 있다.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사법부의 적법한 영장 발부에 대해 불법 무효 짝퉁 영장이라는 입장 발표를 했다. 서부지방법원 폭동에 가담한 극우 유튜버를 대안언론이라고 지칭하고 두둔하며 그가 연행되자 강남경찰서에게, 경찰서장에게 전화해 잘 부탁한다고 청탁했다. 권영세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은 내란 선동죄 등으로 고발당한 보수 유튜버들에게 설 선물을 보냈다. 윤상현 국회의원은 전광훈 목사가 주최한 탄핵 반대 집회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의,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하는 성스러운 전쟁을 수행하고 있다고 공개 선언했다. 추경호 원, 국민의힘 전 원내대표는 가장 중요했던 시간에 비상계엄 해제를 방해했다. 나경원 국회의원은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의 체포를 관저 앞에서 불법적으로 가로막았고 윤석열 탄핵의 무효성을 주장하고 있다.
김민전 국회의원은 백골단까지 소환하며 극우 범죄를 조장하고 있다. 이처럼 국민으로부터 권한을 위임받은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자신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 내란범을 비호하며 민주주의의 가치와 헌정질서를 파괴하고 있다. 이는 제이의 내란이다. 또한 국민의힘은 이제 내란을 넘어 극우 세력을 이용해 국민들 사이에 내전을 유도하고 있다. 윤석열과 국민의힘이 조장한 극단적 사회 분열의 결과로서 서부지방법원 폭력 사태 같은 비극을 당장 멈추려면 내란 공범 국민의힘의 해당 국회의원들을 즉각 제명해야 한다. 윤석열 퇴진 예술행동은 국회의 내란 공범 국민의힘 소속 국회의원 육 인 권성동, 권영세, 추경호, 윤상현, 나경원, 김민전의 제명을 요구한다. 윤석열 퇴진 예술행동과 문화예술인들은 표현의 자유와 문화 다양성 그리고 평등의 가치가 존중되는 더 나은 민주주의를 위하여 민주시민들과 함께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의 엄중한 처벌과 내란 공범 국민의힘의 해체를 반드시 이루어낼 것이다. 함께 뒷부분만 따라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국회는 내란 공범 국민의힘 권영동, 권영세, 추경호, 윤상현, 나경원, 김민전을 즉각 제명하라. 하나, 국민의힘은 반복적인 헌정질서 유린, 부패와 퇴행의 낡은 정치를 중단하고 더 늦기 전에 스스로 해산하라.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오일 윤석열 태, 윤석열 퇴진 예술행동.
지금까지 기자회견 낭독문을 읽었고요. 앞으로 열한 시 사십 분에 국회의장실에 어, 제명, 네, 지금 아까 언급드렸던 국회의원 여섯, 육 인에 대한 제명서를 전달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세 시부터는 국-, 국민의힘 당사 앞에서 예술행동에 돌입합니다. 밤샘 예술행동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이름을 국민의힘 해체쇼라고 지었습니다. 그래서 예술인, 문화예술인들과 민주시민들이 모여서 이 행, 이 국민의힘이 해체될 때까지 목소리를 모아낼 예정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기자회견문 뒤쪽에는 그 제명서를 첨부해 놓았습니다. 국회의원 제명 요청서를 법률 자문을 받아서 이렇게 작성을 해서 제출할 예정입니다. 이거 참고해 주시고요. 어, 여기 계신 기자님들의 많은 관심과 취재, 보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어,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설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어디요? 어디요? 여기세요? 예, 이쪽 가운데 오십시오.
네, 알아서 찍으십시오. 예, 예, 제가 옆으로 할게요.